예후 한중 대결 신진서 구단과 중국 구쯔하오 구단의 바둑입니다. 신진서 구단이 요즘 예후에서 구쯔하오하고만 바둑을 두고 있어요. 다른 기사하고 안 두고 거의 구쯔하오하고만 두고 있는데요. 그만큼 뭐 만만한 상대라기보다는 즐겨 두는 상대, 즐겨 만나는 상대, 뭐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구쯔하오 구단이 중국 랭킹 2위의 강자니까 연습 상대로는 아주 적당한 상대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나 봅니다. 요 바둑 두기 전에 한 판 졌고요. 두 번째 판입니다. 낮에 변상일 구단한테 좀 뭐 완승이긴 하지만 그래도 힘겹게 이겼기 때문에 힘들었을 텐데도 또 저녁에 이렇게 연습 바둑을 두는 걸 보면 아, 신진서 구단이 얼마나 열심히 바둑을 두는가 이런 거 알 수 있죠. 자, 지금 요 상변의 모양이 오늘 요렇게 오른쪽으로 90도 아니면 이렇게 좀 틀면 오늘 낮에 변상일 구단하고 뒀던 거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다만 그때 백은 이렇게 뒀죠. 이렇게 둬서 비슷한 모양이 나왔었는데 그만큼 요 화점과 소목, 화점, 화점 이런 형태는 요즘 많이 나오는 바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두고요. 뭐 이렇게 비슷한데 제가 좀 처음 봤다고 하는 수는 여기서 입구자로 두는 수는 요즘 거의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뒀어요. 여기 이게 뭔가 그랬는데 또 구자하고 이렇게 받아주니까 그 2단 젖혀서 두는 정석으로 환원됐습니다. 그래서 퉁이에요. 여기까지는 뭐 퉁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좌상귀를 백이 압박하고 있는데 흑이 여기서 이렇게 막았을 때 구자하고 이렇게 호구 친수로는 이렇게 쭉 빠지는 게 나아요. 이렇게 받아주면 이때 선수 잡고 여기 좌변에 큰 곳을 가는 거죠. 이렇게 두면 또 그 다음에 이렇게 공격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가장 궁금하신 건 이런 거잖아요. 여기 끊으면 어떡하는 거지? 나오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예, 나오면 안 됩니다. 나오면 안 되고요. 이렇게 버리는 거예요. 지금 이거 끊어 먹을 여유는 흑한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는 게 백이 좋은 거예요. 실전은 호구를 쳤는데 요 단수 한 방을 치고 흑이 선수를 잡아서 요 큰 곳을 가면서 흑이 포석에서 좀 앞서게 됐습니다. 그만큼 초반 포석은 선우수가 중요해요. 그리고 자, 여기 가고 이렇게 왔는데 사실 요 한 점 잡은 거로는 하면서 요렇게 요도를 위협할 때 석점을 공격할 때는 이 자리가 급소입니다. 흑이도도 이 자리가 급소, 백이도도 이 자리가 급소. 3립 3전의 곳, 요 자리가 급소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 뒀으면은 흑이 한 65% 정도 승률에 한 집 반 정도 좋은 건데 실전처럼 이렇게 돼서는 한 0.5집 정도 좋아요. 자, 여기 뒀을 때도 귀는 살아있죠. 이 흑은 이제 살아있어 목숨만 살면 된다라고 신진서 구단은 본 거고요. 뭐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이 귀를 이렇게 간수들이 흑이 살고 요 자리를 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흑이 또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러면 백은 어떻게 두는 게 정수냐? 좌상귀는 어차피 상대가 이렇게 목숨만 살면 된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곳이니만큼 괴롭힘을 당할 수가 없는 거죠. 상대가 목숨만 살면 된다고 생각하는 도를 괴롭혀서 얻을 게 뭐 있습니까? 잡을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때는 역시 이쪽을 하변을, 그러니까 좌변을 먼저 가는 게 좋아요. 여기가 아주 큰 곳입니다. 그럼 이제 이 자리에 둬서 백이 아까 나를 짜는 걸 방지할 텐데 들여다보고 치받을 때 요걸 이제 먼저 해버려요. 그리고 이렇게 공격을 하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이거는 그래도 백이 한 0.5집까지 추격이 되는 겁니다. 45% 정도 승률이요. 아까 실전에 이렇게 간 거는 요 교환으로 요수와 이수 때 이제 흑이 여기다 뒀으면 흑이 65%까지 가는 거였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수는 좀 실수였는데 흑이 같이 실수를 해줬기 때문에 이제 통이 된 거죠. 자, 여기까지 아까 했고요. 자, 이 장면에서 보통 어디를 두고 싶으세요? 인공지능이 얘기하는 곳은 이곳입니다. 여기다 두는 걸로 흑이 한 집 반 정도 좋은 정도. 한 집 반. 그럼 다음에 어딜 두냐? 여기 두고요. 백이 여기에 상변을 지키면 흑은 하변을 지키고 어깨 짚어서 삭감오면 쑥 쳐들어간다. 공격은 안에서 살아버린다. 이게 잡으러 오는데 이렇게 두면 잘 안 잡힌다는 거죠. 이런 게 이제 인공지능 얘기예요. 이렇게 돼도 이게 백의 승률 35% 한 집 반 정도 불리한 그런 바둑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아까 조금 백이 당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백이 좀 나쁘다고 생각을 했는지 구쯔하오 구단이 아주 초강수를 뒀습니다. 여기다 뒀어요. 와, 이런 수 가능합니까? 신진서를 상대로 겁을 상실했군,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무모한 강수예요, 이 수는. 신진서 구단이 여기 받고 이렇게 붙여서 공격을 하니까 괜히 곰마만 생겼죠. 그리고 이렇게 치받고 이 수도 좀 이상합니다. 여기는 들여다봤으니까 아니었잖아요. 흑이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 선수하고 끊어야죠. 그러면 이렇게 하변으로 탈출하면서 이 백을 가둘 텐데 이렇게 두고 살아두면 됩니다. 여기를 끊으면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그래서 아까 이 초강수를 둔 게 뭐 성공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뭐 그럭저럭 어울렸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실전은 이렇게 왼쪽을 들여다보는 바람에 뒤늦게 끊었죠. 요 교환이 악수가 돼갖고 여기 비슷하게 됐는데 이게 승률이 한 10% 한 집 정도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요 들여다봐서 이렇게 교환된 게 그만큼 손해라는 뜻입니다. 그게 그렇게까지 손해일까? 이 중앙에 두터움하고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좀 손해입니다. 자, 여기에서 사실은 이런 수들 때문에 여기 강해져 갖고 크게 아주 강수가 있었어요. 여기서 여기를 딱 붙였으면은 백이 좀 많이 괴로웠습니다. 그냥 살기가 힘들어서 이런 데도 다 찝히면 안 되니까 이 희생타를 하나 둬서 보태줘야 되거든요. 흑한테. 이걸 받으면 그 다음에 여기를 둬서 이렇게 살아야 돼요. 그때 여기를 끊으면 얘가 도망가고 도망가면 이렇게 되는 건데, 밀고 나면 이 백돌과 이 백돌을 다 살리는 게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여기 둘 때 이렇게 두고 이런 식의 진행인데, 이거는 흑의 승률이 89%, 6.8집이나 줘요. 꽤 많이 좋죠. 엄청나게 좋은 겁니다. 그래서 거의 여기서 이 정도면 끝 아닌가 하는 그 정도까지 차이가 벌어지는 건데, 요 맥점을 신진서가 못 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구쯔하오의 앞에 실수, 요 실수는 그냥 넘어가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상대가 못 봤으니까 내 실수가 그냥 용납이 되는 거죠. 자, 여기 끊겼을 때 이렇게 살자고 흑도 도망가면 이제 백은 완전히 갇혔잖아요. 여기서는 백도 빨리 살아야 돼요. 사는 방법이 요걸 들여다보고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요렇게 살아야 합니다. 두면 요렇게 이제는 한 집이 됐죠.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를 둬서 여기를 하변만 삭감하면은 뭐 불리하지만 이것도 뭐 한 집 반 그 정도 차이로 바둑 그냥 둘 수 있는 겁니다. 요건 살아 있어요. 여기도도 이렇게 손 빼도 됩니다. 오면 지켜도 돼요. 손 빼고 도도 이건 살아 있습니다. 이거 잡으러 오는 거는 잘 안 돼요. 이렇게 하는 거는 여기 끼우는 수가 있어요. 이걸 단수 쳐주면 있고, 여기를 막으면 여기를 나가서 이렇게 하면은 이쪽도 걸려갖고 쉽게 잡지를 못합니다. 지금 이쪽을 두면 되지 않냐 싶지만 여기 뻗으면 이쪽 걸려서 붙여갖고 흑이 걸려요. 그러니까 요 아래쪽에 단점이 많아서 흑이 이렇게 잡으러 오는 거는 잘 안 되는 그런 바둑입니다. 그래서 여기 어느 정도 바둑이 어울릴 수 있는 건데, 이렇게 들여다봤더니 여기 그냥 단수 쳐줘서 또 백의 실수가 넘어갔어요. 단수 안 치고 흑이 여기를 또 지금 이 자리가 아까부터 급소였거든요. 여기 붙이면 백이 괴롭습니다. 요거 둘 때 여기 두고 요거 나올 때 쑥 들어가요. 그러면 여기를 이으면 있고 요 단수를 칠 때 여기 빠집니다. 따내면 살긴 살았는데 이렇게 두면 여기 지금 흑이 하는 건 뭐냐면 여기 강화해 갖고 이 돌과 이 돌을 갈라서 양쪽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을 건들지 않아서 이 자리가 선술해서 백이 이렇게 밀고 젖히는 수는 없게 해야 됩니다. 선수를 하면서도 없게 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한 집 있지만 여기 치중하면 이 백대만 못 살았잖아요. 단순히 외곽만 하는 게 아니라 흑은 바깥으로 탈출해서 수를 늘리면 이 백대마를 잡으러 가는 수도 남겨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흑이 많이 유리해요. 한 89% 이런 승률로 7집 반? 막 이 정도로 유리합니다. 왜냐면 이거 보강을 잘못하다가 여기 잡으러 오면 죽으니까 어떻게 여기를 살릴 수도 없고 여기를 살릴 수도 없고 흑은 백은 아주 진퇴양난이 되는 그런 바둑이 되는 거죠. 근데 넘어갔어요. 항상 이제 내가 실수했는데 상대가 그걸 응징을 못하면은 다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뒀더니 이렇게 또 살았어요. 나왔는데 이제는 백도 살았으니까 거칠 것이 없죠. 그래서 이렇게 살았는데 백이 이제 좀 좋아졌으면 잘 둬야죠. 지금 이렇게 움직여서 이 석점을 살리고 얘를 강제로 봉쇄하려고 한 수가 다 무리수예요. 이런 수를 두는 게 아니고 여기는 요렇게 둬서 요 넉점을 그냥 잡아두는 겁니다. 다음에 이제 흑이 여기를 둬서 요 석점을 괴롭히러 오면 확실하게 살아두는 겁니다. 요걸 안 하면 흑이 젖혀서 단수 쳐갖고 잡으러 오는 수가 아직도 있어요. 그만큼 여기가 좀 뒷맛이 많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두면 그 다음에 이제 이 정도 씌워서 하변을 지키고, 이제 백은 나중에 이것만 이제 선수하면은 여기 집도 꽤 커서 뭐 불리한, 이거는 거의 역전? 이거 너무 커졌죠? 여기 중앙 백전이, 백집이. 그러니까 흑이 백이 잘못 뒀을 때 아까 여기 붙이는 응징수로 박살을 내놔야 되는데 계속 그거 넘어가니까 역전이라는 단어가 나온 거예요. 물론 역전이라고 그래봐야 백이 좋은 건 불과 한 집 정도 남집밖에 안 됩니다. 뭐 비슷한, 그러니까 거의 비슷한 바둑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실전은 이렇게 무리하게 왔기 때문에 여기를 두면서 바둑이 또 흑이 많이 좋아져요. 이제 이 돌이 살아가야 되니까 붙였는데 나가고 여기 움직일 때 지금 백은 이 돌과 이 돌을 양쪽으로 양곤마로 만들어서 공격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두 점을 잡고 살자고 하는데 이걸 죽일 수는 없으니까 요석이라 살렸더니 차단해서 이 백돌 전체를 다 잡자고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흑이 외곽의 수들이 공배가 많아서 수상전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여기 둘 때 단수 치고 치중해서 이제 백이 자체로 사는 길은 없죠. 그럼 얘를 잡아야 되죠. 얘는 너무 수가 많으니까 위를 잡으러 왔는데 여기서 씌워서 젖히고 나가니까 이거를 양보하면 터져 나오는데 봉쇄가 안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젖히는 수도 선수고 그러니까. 그래서 A 끊었는데, 자, 이렇게 막아버리니까 여기서 다음에 백이 이걸 젖히면 단수에 연단수로 따도 연단수로 다 잡힙니다. 그래서 그거를 못 두고 먼저 단수를 쳤는데 여기서 이음에 이제 나오죠. 이건 흑이 걸리고, 또 안 입고 이렇게 메우는 것도 먼저 따고 그렇게 끊으면은 이것도 흑이 걸려듭니다. 먼저 따놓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게 최선이고요. 그 다음에 따면 받고, 그러면 이제 내수와 내수라서 이제 패싸움이 되는 거예요. 여기 패싸움입니다. 단패로 흑이 먼저 땄죠. 팻감으로 요 백을 살려야 되니까 이렇게 썼는데 꽝 따내면서 이렇게 돼갖고 사실상 승부가 끝났습니다. 이 장면에서 신진서 구단의 승률이 99% 정도 되고 한 18집, 19집 이겼어요. 이대로 한참 더 뒀지만 사실 그건 의미 없는 수준입니다. 그러면 이걸 받아주면 안 되나? 사실 흑도 좀 팻감 있는데 받아주면 안 되나? 받아도 돼요. 이렇게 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패를 따면 여기 팻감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빵 따내면 여기 젖혀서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것도 승률이 비슷합니다. 이것도 흑의 승률이 99%고 한 17집 이겼어요. 그거나 그거나 패를 받으나 안 받으나 흑의 유리함과 집 차이는 비슷합니다. 그럼 이런 거 안 되면 뭐 잡고 사는 거 없을까? 이런 거 말고 이쪽 거 잡고 사는 거 없을까? 이런 팻감이 있을 수가 있죠. 근데 이거는 안 받아요. 따면 먹여칩니다. 따야죠. 이거 잡으려면 여기다 두면 또 잡으려면 여기다 둬야 되는데 그때 따요. 이제 백도 급하니까 막을 텐데 이때 흑이 손 빼고 여기를 밀어도 됩니다. 잡으러 오면 메우고 여기 둘 때 메워요. 잡으러 오면 이렇게 두고 여기 두면 이렇게 돼서 비깁니다. 이거는 뭐 크게 한 30집 이겼죠. 그러면 이 패를 여기를 잇지 않고 잡으러 가면 어떻게 되나? 그냥 잡으러 가면 여기에서 여기를 잇고 이거 두고 이거 두고 이거 둘 때 이렇게 둬서 따내면 백이 이제 팻감으로 뭐 어딜 써야 되죠? 이런 거 쓴다고 그럴까요? 그리고 요걸 들어오면 죽었죠. 이 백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팻감이 없어서 이거 잡으러 오는 팻감도 백이 역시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잡으러 올 수도 없고 빅나는 것도 안 되고 뭐 어떻게 해도 이 상황에서는 이미 안 된 거다. 패가 나는 순간 바둑은 끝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뒤로 어떤 진행이 있었는지 그냥 수순만 쭉 보시겠습니다. 승부는 이미 의미 없는 수순들이에요. 그냥 신진서 구단이 마무리해가는 과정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미 많이 이겨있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도 크게 무리하지 않고 적당히 두면서 그냥 승부를 끝내요. 그렇다고 적당이라고 해서 신진서 구단이 아주 대충 뒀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신진서 구단은 그렇게 두지 않습니다. 이미 이렇게 돼서 아까 얘기한 대로 한 열 몇 집 이상의 승리를 지켰고 이렇게 해서 신진서 구단이 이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진서 구단과 구쯔하오 구단의 대국은 1승 1패였어요. 자, 재밌는 거는 지난 8월 2일 날 신진서 구단하고 구쯔하오 구단하고 두 판 뒀습니다. 그날이 GS 칼텍스배 5국이 있었던 날이에요. 5국이 있었던 날 두 판을 둬서 GS 칼텍스배 끝나고 그날 저녁에 두 판을 둬서 신진서 구단이 두 판 다 굉장히 좋았는데 다 두 판 다 역전을 패를 당해갖고 구쯔하오 구단이 2승을 했어요. 그리고 3일 있다가 명인전 결승 1국에서 신진서 구단이 변상일 구단한테 졌습니다. 그러니까 구쯔하오한테 2패하고 직후에 둔 바둑에서 신진서 구단이 변상일 구단한테 졌어요. 그리고 어저께 구쯔하오 구단하고 또 두 판을 뒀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요번에는 신진서 구단이 2대 0으로 구쯔하오 구단한테 이겼어요. 그리고서 오늘 변상일 구단한테 이겼죠. 자, 오늘은 구쯔하오 구단하고의 승패로 제가 점점 보려고 그랬더니 첫 번째 판은 신진서 구단이 졌고 두 번째 판은 신진서 구단이 이겼습니다. 1승 1패를 했어요. 2패를 했을 때는 변상일 구단한테 졌고 2승을 했을 때는 변상일 구단한테 이겼는데 구쯔하오 구단하고 1승 1패를 하면 내일의 명인전 결승 3국 누가 이기는 걸까요? 변상일 구단하고. 아, 요 앞에 이긴 게 중요한지 뒤에 이긴 게 중요한지 내일 결승 3국 구쯔하오 구단과의 승패로 인한 점캐는 내일 결과가 나옵니다. 내일 결과 명인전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